오늘 게임은 디지몬 소울체이서인데요. 자, 오늘은 어 제가 일단은 어 일단 다른 핸드폰에 다른 계정으로 다른 그 뭐라지 계정 어쨌든 게임 캐릭터 아니 그 어쨌든 만들어 놨어요. 오늘은 진화를 할 건데요. 음 그건 바로 여기 어디냐, 여기다 흑 가루몬 흑 흑가루몬 생 가루몬 생놀이죠. 자, 일단 합성을 시키고, 자, 진화. 가트몬이 얼떨결에 얻었어요. 근데 가트 블랙 가트몬이 제가 레이디 데블몬도 얻었거든요. 그래서 딱히 블랙 가트몬이 필요 없었어요. 자, 일단은 다 물속성 디지코, 바이러스 속성 디지코와 그다음에 블랙 가트몬, 어, 자, 어쨌 예. 오, 이게 블랙 가트몬 진화할 때 얘가 필요한데 얘가 이름 뭐더라? 잠시만요. 좀 이따 볼게요. 블랙 워가루몬. 워가루몬 블랙 생놀이. 자, 진화는 바로 끝냈고요. 자, 스킬 한번 보자. 어, 아, 지금 합성할 데이터 조각이 없구나. 어, 아, 아. 자, 바로 써보자. 음, 일단은 제가 일단 제가 이거 이 게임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공격법을 제대로 알아서 음, 그래서 딱히 상관은 없어요. 공격법을 제대로 알아요. 됐어. 일단 첫 번째, 아, 아유, 이거 켜놨네요, 스킬을. 아, 이거 첫 번째는 그냥 때려야 되는데. 자, 그리고 가로킥. 적 한 명에게 백사십의 피해. 쿨타임 칠십사 초. 자, 가로킥 써볼게요. 바이러스 속성 워가루몬. 오, 쓸만한데요. 얘 완전체에다가 레벨 이 정도면 쓸만한 거예요. 아마도 스칼 그레이몬 다크 버전? 어, 이게 얘는 그레이몬이 암흑진화한 거고, 그 다음에 얘, 얘 워 그레이, 워 그레이몬, 아, 워 그레이몬이다. 워 블, 워, 뭐라고 해야 되지? 아, 자, 워, 워 가루몬은 그 파피몬이, 어, 자, 카이저 테, 네일. 음, 적 한 명에 백사십에 피해를 주고, 쿨타임 칠십사 초. 똑같네요. 근데 한 명, 전체 스킬은 아니어서 조금 그렇네.
자, 지금은 자, 블랙, 블랙 가르몬이었고요. 블랙 워가르몬이었죠? 자, 그리고 아까 전에 그 필요하다는 게 이름이 뭐였죠? 보자. 아, 여기다. 이블몬, 아, 이블몬이군요. 어쨌든 데블 암흑 시리즈도 거의 다 모아가네요. 일단 이제 어, 그러고 보니 저 다 모았네요. 아, 데블드라몬과 그 데블몬만 모으면 블랙 시리즈 다 모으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우연히 봤어요. 여기 어디지? 아, 레이디 데블몬 있죠? 레이디 데블몬 리리스몬을 진화하는 걸 처음 알았어요. 저도 칠 대 망 중에 하나 리리스몬. 그리고 더 진화할 거 없나 살펴보던 봤는데 어, 없는 것 같은데요? 어, 데블몬 없고 웬만한 거는 다 찾아볼 수 있는데 웬만하면 없을걸요? 자, 그러면 마치도록 하죠. 빠이빠이.